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네!
신나게 흔들어요.
이리저리 요리조리 흔들흔들, 이리저리 요리조리 흔들흔들, 머리 이리저리 요리조리, 허리 이리저리 요리조리, 다리도 이리저리 요리조리,
머리, 허리, 다리, 이젠 꼬리까지.
이리저리 요리조리 흔들흔들, 너구리도 흔들어, 독수리도 흔들어, 빨리빨리 흔들어 이리저리. <laughs> 나 너무 잘 추는 것 같아. 나도. 이리저리 요리조리 흔들흔들, 이리저리 요리조리 흔들흔들, 머리 이리저리 요리조리, 허리 이리저리 요리조리, 다리도 이리저리 요리조리,
머리, 허리, 다리, 이젠 꼬리까지.
이리저리 요리조리 흔들흔들, 다리도 흔들어, 잠자리도 흔들어, 빨리빨리 흔들어 이리저리. 예!